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잘 지내셨죠?
네네.
네. 오늘도 성공 사례, 승소 사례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항상 성공 사례, 승부 사례는 기분이 좋아요. <laughs> 언제 들어도 <laughs> 이 변호사가 이 가장 이 보람, 요즘 변호사들이 굉장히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설,
어렵죠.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변호사라는 직업이 뭐 여기서 하여튼 말씀드려도 되나? 하여튼 어려운 직업 중에 하나예요. 의사도 어렵고 전문직은 다 어려운데 이 변호사라는 거는 어떻게 분쟁 아닙니까? 분쟁에 대해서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피곤하고, 그렇다고 뭐 요즘 변호사들이 수입이 좋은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도 이 변호사로서의 뿌듯함과 보람이 있을 때가 언제냐? 이 사건이 잘 해결됐을 때. 뭐 승소를 하거나 승소 안 하더라도 뭐 어쨌든 사건이 잘 해결되는 거예요. 잘 합의가 됐다든지. 그리고 이제 우리 행복해하는 모습 볼 때, 그때 이제 변호사로서 이제 자긍심과 변호사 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 의미에서 이 변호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좋은 직업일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좋으면서도 힘들고 어려운 직업 중에 하나예요.
분쟁을 합리적으로 해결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참 존경스럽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오늘의 사건 소개하겠습니다. 1심에서 패소한 사건을 항소심에서 전부 승소로 이긴 사건입니다.
네. 이거 제목만 봐도 참 어려운 사건이 잘 됐네요. 왜냐하면, 자, 우리 이제 30대라는 거 아시잖아요. 보통 이혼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가정법원, 고등법원, 대법원까지 가는데, 1심 가정법원에서 만약에 판결 났다. 그러면 거의 그대로 대법원까지 가는 게 대부분이에요. 뭐 굳이 따진다면 90% 이상이 1심 그대로 가는데, 가끔 이제 항소심에서, 이제 대법원에서 뒤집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항소심에서 가끔 이제 뒤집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1심에서 이제 패소했는데 저희 사무실에서 만약에 이거를 승소했다? 이거는 뭐 저희가 자랑할 만하죠.
굉장한 능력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사건을 이긴 거니까 이런 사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귀한 사건이고 어려운 사건인데 저희가 또 잘했다고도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사건입니다.
예. 사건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법무법인 리 사무실에 찾아오신 의뢰인 피고님은 50대 아내분이셨고요.
네, 네,
상대방 원고, 상대방 남편 측은 역시 50대였습니다.
네, 네, 예, 예,
중년의 부부네요. 자녀는 2명이 있었고요. 피고 아내분은 자녀들을 위해 외국으로 유학을 갔고 원고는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는 소위 기러기 부부였습니다.
네, 예, 네, 네,
원고는 피고가 외국에 있는 동안 한국에서 다른 여자와 교제하며 바람을 피웠습니다.
네,
그러면서 적반하장으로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소송까지 제기하였는데요.
네, 네,
사실 아내는 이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나 1심에서는 원고의 주장을 인정하여 이혼 판결을 받았습니다.
네,
아내는 1심에서 패소한 후 이인철 변호사를 찾아와 눈물로 호소하며 항소심을 부탁하였습니다.
네, 네,
이인철 변호사는 원고가 유책배우자임을 강조하고 입증하는 자료를 제출하였고 마침내 법원이 이를 인정하였습니다.
네, 네,
결국 항소심에서는 1심 판결을 취소하고 원고의 이혼 청구를 기각하고 의뢰인의 승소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네, 네, 네.
박수 한번 줄까요? <laughs> 네, 아유.
해피엔딩입니다. 해피엔딩 사건이에요.
예, 아이고, 잘 됐죠. 예, 이혼이 안 됐죠. 이게, 그러니까 이제 1심에 이제 뭐 혼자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다른 곳에 가셨다가 패소해서 찾아오시는 분이 있어요. 1심 중간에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1심이 끝나고 찾아오는 분이 있고, 심지어는 뭐 2심이 끝나거나, 아니면 대법원에서 다 끝난 사건을 찾아오신 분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달라. 근데 대법원에서 이미 끝난 사건은 뭐 그거는 거의 뒤집기가 어렵고, 재심이라는 제도가 있지만 재심은 거의 인정되기 어렵기 때문에 대법원까지 가서 패소하고 오신 분들은 뭐 저희가 어떻게 할 방법은 없고, 항소심도 마찬가지. 항소심에서까지 다 끝났는데 대법원만 남았다. 그 경우에도 사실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1심에서 패소하셔 오셨다. 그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어요. 이 항소심에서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가능성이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항소심에서 열심히 하면 이제 뒤집을 수가 있거든요. 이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남편이 유책배우자인데 1심에서 제대로 대응했으면 유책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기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각이 돼서 이혼이 안 되고 승소할 수 있었는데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뭐 좀 대처를 잘 못하신 것 같아요. 1심에서 패소를 하고 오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다시 이제 바로 잡아야죠. 첫 단추부터 이제 잘못 깬 걸 다시 바로 잡는데 쉽진 않지만 뭐 저희가 열심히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오래된 사건이긴 한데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남편이 유책 배우자라는 걸 주장하고, 또 증거가 중요해요. 증거를 또 제출해서 2심에서는 1심과 다르게 이혼 판결이 안 돼서 결국에는 우리 의뢰인이 승소 판결을 받은 아주, 아주 잘 끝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만큼 1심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잘 선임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1심에서 사실 1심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1심부터 첫 단추부터 잘 깨라는 말이 있잖아요. 잘못 이게 단추를 깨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전략이 중요하거든요. 1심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1심부터 전문가를 이제 찾아서 제대로 된 조언을 받고, 만약에 1심에서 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이제 2심이라는 이제 제도가 있으니까 항소심에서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진 않을 있습니다. 그때 열심히 하면은 항소심에서 이제 1심 판결을 다 뒤집을 수도 있고 또 조정이 될 수도 있어요. 1심에서는 패소했지만 2심에서는 또 어느 정도 유리하게 조정이 돼서 이제 항소심이 잘 되는 경우 있으니까 항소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